최근 폭염이 기승을 부리면서 말벌이 도심에도 자주 나타나고 있습니다. 말벌집을 발견하면 건드리지 말고 즉시 일일구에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이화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주 도심의 한 주택. 지붕 틈에 커다란 말벌집이 달려 있습니다. 일반 벌보다 독성이 백 배 강한 독침을 가진 외래종 등검은 말벌입니다. 또 다른 주택은 에어컨 실외기에 주먹만한 쌍살벌집이 보입니다. 소방대원이 불꽃으로 말벌들을 제거합니다. 말벌은 더우면 더울수록 생육과 번식이 왕성하게 이루어집니다.
폭염 장기화에 따른 개체수 증가로 시골뿐만 아니라 도심에서도 개체수가 증가하여 도심에서도 많이 발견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달에만 소방서에 들어온 벌집 제거 요청은 이천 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오백여 건 늘었습니다. 특히 말벌이 주로 출몰하는 장소는 이처럼 주택가나 학교 등으로 사람이 거주하는 공간이 월등히 많았습니다. 도심까지 말벌이 자주 나타나면서 벌 쏘임 사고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지난달 벌에 쏘인 환자만 여든 명이 넘습니다.
벌침이 남아있으면 신용카드나 동전 같은 걸로 긁어서 제거를 합니다. 그리고 쏘인 부위를 흐르는 물로 씻고요. 얼음찜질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말벌은 오는 시월까지 활동이 활발한 만큼 벌에 쏘이지 않으려면 자극적인 화장품이나 향수를 피하고 벌떼를 만났을 땐 벌을 쫓아내려고 자극해선 안 됩니다. KBS News 이화진입니다.